경기도 파주에 들어서는 파주 문산역 삼 차 동문디이스트 센트럴 아파트가 계약금 오 퍼센트와 중도금 무이자 혜택이라는 파격적인 조건으로 자녀 세대를 선착순 분양합니다. 일 차, 이 차에 이어 삼 차로 완성되는 문산역 삼 차 동문디이스트 아파트는 총 삼천여 세대의 브랜드 타운으로 조성이 되는 단지인데요. 파주의 브랜드 타운을 조성 중인 동문건설은 파주 문산역 일 차 동문 굿모닝힐과 파주 문산역 이 차 동문 디이스트에 이어 파주 문산역 삼 차 동문 디이스트 센트럴을 선착순 분양 중이며 향후 약 삼천여 세대로 구성되는 동문 브랜드타운을 이루게 됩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파주 문산역 삼 차 동문 디이스트 센트럴의 분양 조건이 좋은 상황이라 오늘은 이 아파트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단지는 경기도 파주시 문산리 팔십일 다시 육십일 번지 일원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까지 일곱 개 동 구백오십일 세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인데요. 문산 삼리지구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으로 진행이 되는 일반 분양 아파트로 구백오십일 세대 중 일반 분양이 칠백사십팔 세대이며 현재는 청약통장 필요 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여 선착순 집주비 가능합니다. 아파트는 남향위주 단지 배치로 채광과 통풍에 유리하고 일부 동과 라인에는 필로티 구조를 설계했는데요. 동간거리를 여유롭게 두어 세대 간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고 그 사이를 다채로운 수목과 꽃으로 채우고 각종 테마로 꾸며진 정원이 함께 어우러지도록 설계했습니다. 거기다 단지 바로 옆에 어린이 공원이 조성되어 자연을 가까이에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
공급되는 타입은 오구 에이비, 칠사, 팔사 타입의 선호도 높은 중소형으로 오구 타입 분양가는 이억 원대부터 시작하며 칠사 타입과 팔사 타입도 삼, 사억 원대의 착한 가격으로 공급 중인데요. 전매 제한 기간이 육 개월이 적용되는 단지라 실수요자는 물론 투자를 목적으로 접근을 하는 경우에도 메리트 있는 단지라 보실 수 있습니다. 수도권에 위치한 아파트 중 분양가가 가장 저렴한 편이니 내 집 마련을 계획 중인 분들이라면 지금 이 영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주 문산역 삼 차 동문디이스트 센트럴 아파트는 아이를 키우기에도 좋은 초, 중, 고등학교가 도보로 이용 가능한 학세권 단지인데요. 단지 바로 앞에 문산초등학교가 있으며 문산동중, 문산북중, 문산고, 파주고 등의 학교도 도보 이용이 가능합니다. 미취학 자녀들을 위한 보육으로는 단지 내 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 등이 설계되었고, 아파트 입주민의 경우 농어촌 특별 전형을 이용할 수 있어 대학 입시에도 메리트가 있는 단지입니다. 문산역 일대의 발전과 함께 생활 편의시설도 점차 확충되고 있는데요. 홈플러스, 씨지브이 등 대형 상업시설이 인접해 있어 쇼핑과 여가 활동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으며 문산 역세권을 중심으로 다양한 상업시설들이 들어서고 있어 앞으로 더욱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임진강과 문산천, 북부공원 등 다양한 근린공원이 인접해 있어 주말이나 여가 시간에 가족과 함께 산책을 즐기거나 운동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교통 환경을 살펴보면 경의중앙선 문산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단지로 초역세권 단지인데요. 문산역은 케이티엑스 파주 연장을 추진하고 있어 미래 가치가 더 높아질 전망이며 향후 문산역에서 대곡역으로 이용하는 지티엑스 에이 노선으로 환승을 하면 서울역까지 약 삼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도로 교통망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단지 인근에 위치한 당동 아이씨, 내포 아이씨 진출이 수월하며 서울 문산 고속도로를 통해 고양, 일산, 서울은 물론 수도권 전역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우수한 교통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파주에는 다양한 직장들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파트 인근에는 당동 일반산업단지, 선유 일반산업단지, 월롱 일반산업단지, 파주 엘씨디 일반산업단지, 파주 센트럴밸리, 탄현 국가산업단지 등 직주근접 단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입주까지 앞으로 약 삼 년 정도 남아있어 변경된 계약 조건을 잘 살펴보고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계약금 오 퍼센트와 중도금 육십 퍼센트 전액 무이자 조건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시 일천만 원 상당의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는데요. 수도권 역세권 단지 중에서 가장 저렴한 분양가로 현재 많은 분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수도권에서는 다시 찾아볼 수 없는 착한 분양가로 현재 선착순 동호수 지정 계약을 진행 중에 있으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모델하우스에 빠르게 오셔서 좋은 호실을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모델하우스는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아파트 방문 예약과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